이 구형파의 이제 푸리에 급수를 알아보겠습니다. Integral t분의 일 마이너스 이분의 t에서 이분의 t까지 xt exponential 마이너스 j n 오메가 제로 t dt입니다. 이걸로 씨엔의 성분을 뽑아 보겠습니다. T분의 일에서 여기 여기 구간 영이고 여긴 크기가 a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이분의 타우에서 이분의 타우까지 a exponential 마이너스 jn 오메가 제로 t dt입니다. 여기서 적분을 하면 t분의 a 곱하기 마이너스 jn 오메가 제로 분의 일 integral exponential 마이너스 jn 오메가 제로 t 이분의 타우 이분의 타우는 t분의 a 곱하기 j n 이파이 에프 제로 분의 일, 오메가 제로가 이파이 에프 제로이므로 오메가 제로를 이파이 에프 제로로 표현했습니다. 그리고 exponential 마이너스 j n 파이 에프 제로 타우 마이너스 exponential 마이너스 플러스 jn 파이 에프 제로 타우 이고, 여기서 t분의 a 곱하기 n 파이 에프 제로 n 파이 에프 제로 그리고 사인 n 파이 에프 제로 타우입니다. 이렇게 나오니까 여기서 t t분의 a 타우를 곱하고 여기 타우를 곱하고 밑에 n 파이 에프 제로 타우 sinc 사인 n 파이 에프 제로 타우를 하면 t분의 a 타우 sinc N 에프 제로 타우가 됩니다. 이상입니다.